낚시하네. 어이구야. 있어봐. 송도용궁구름다리. 응. 어따. 다 유조선이가 뭐고. 많이 정박해가 있네, 배가.
유조선이, 이거는 다 유조선 같은 것 같아요. 아, 빠르지?
응.
내려가면 금방 내려가면 엄청 빠른데.
내려갈 때도 빠르지.
응.
우리 딸내미는 엄마 엄마 없다고 저거 촌에 친구들 세 명 세 명 데리고 와가 밤새도록 술 먹고 방에서 잔다고 다리 세 개 찍는다고 세 사람 찍은 거 보여주고 엄마 없다고 이제 친구들 불러갖고 이제 집에서 노.
응. 아, 그렇겠지.
문은 열리가 있는데 위에 바람이 안 들어온다. 그래 좋아하던데.
아, 강원도에서.
십일월 달 십일
씨, 잠깐만.
진짜 뭐 집 외에는 친구가 하면 안 된다.
음, 아주 벌써.
그러니까 에어컨 공장이 완전히 막 대박 터져.
어.
음.
이 사람은 구월 달부터 춥다고 에어컨 선풍 아 저 전기장판.
아.
지금도 정류장만 켜고 누잔다.
이 친구는 아파트 두 동이다, 두 동.
아,
백일 동, 백일 동, 아이고, 야, 영, 영, 영감쟁이.
그걸 반대되면 같아. 또 같아. 우리도 그렇다. 나는, 나는, 나는 보통이다. 우리 신랑이 좀 추위도 많이 타고, 더위도 많이 타고. 아, 소리 안 한다, 이거. 망고 좋지 뭐.
유튜브 이를 본다고?
유튜브 내 텔레비전하고 또, 또 춥다고 그래도 틀어놓거든.
음,
반다, 이가. 뭐라 하거든, 내가 잔소리.
음,
오시면 안 돼요. 딸 쟁이지가 나간다, 이가.
아이고,
망고 좋다, 이가.
음,
오리보트 타고 다니네.
응.
낚시한다.
낚시한다. 엄마 저래 낚시한다, 뭐라.
어.
어?
오리부터 타고 낚시한다잖아.
음. 있잖아요. 저거는 부식 안 되는 게 있어.
낚시한다.
부식 안 되는 언제 사고, 아이고.
근데 그지.
몰라, 뭐, 가든가 말든가, 뭐, 가면 가는 게 안 가면 안 가는 아, 나는 신경 안 쓴다.
영주에는 어차피 영주를 갈게요. 가, 가, 빨리 보내준다 한다 사람.
니, 니 알아서, 알아서 해라.
근데 절대 이제 나이가 서른 넘어가면은 가라 소리 절대 안
뭐 한다.
니 알아서 해라.
어, 어, 저 어디 가라 절대 가라 소리 못
지가 알아서 하게.
그래, 가든가 말든가 니 알아서 해라.
알아서 간다. 그래, 어디 가라 가라 그럼 가 가라 하고 저 후회하고 그래요.
괜히 쉬면 뭐, 가라 해하고 잘못해봐라. 골치 아프다.
응, 원망한다니까요.
그래. 아버지.